우리의 모든 승리와 목적 달성을 위하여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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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지금 몇 시예요? 제가 빨리 나오라고 했죠.
아, 지금 몇 시인데 자꾸 전화해가지고 왜 나오라는 건데 새벽에.
아, 빨리 나와, 빨리 갈 데 있어, 빨리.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야, 무도인이 지금 첫 새벽부터 어디 가려고?
아, 일단 타요, 빨리.
아, 여기 뭐 분양받는 데인데 여기 왜 데리고 온 거니?
형 고생하시니까 집 사주려고.
너가?
어.
아이씨, 웃기지도 않는 소리 하지 마. 지금 뭐 우리 내 집 마련 좀 하자 좀. 어?
그럼 가시죠. 아니, 거기 말고 이쪽으로. 이쪽.
아니, 저, 저기로 가야지.
아니, 거기 아니에요. 이쪽.
아, 집 하나 사준다며. 그럼 저쪽으로 가야지. 뭐 이거 뉴스에서 보던 그 맞지? 한국노총.
네, 거기 오늘 지부장님 만나러 갔습니다.
어. 야, 이거 좀 근데 좀, 야, 이거 왜 데리고 온 건데 나를.
야, 오늘 일하시라고.
야, 이거 좀, 좀 분위기가 무겁다 근데. 뭐, 형 뭐 워낙 거부 없는 사람이지만 왠지 좀 이게 중압감이 확 오네.
형,
어.
이게 지부장님이세요. 지부장님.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우스.
어? 예, 반갑습니다.
우스. 아, 예.
예.
아니, 아니, 갑자기 해서 왔는데, 아, 뭐, 어떤, 누구신지 좀.
예. 저는 한국건설연맹 인천 지부 맡고 있는 유환근 지부장이라고 합니다.
아, 지부장님 되시는구나.
예, 예, 예.
아, 근데, 어, 근데 좀, 오늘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 뭐,
아, 요게 지금 현장 어, 집회라고 표현을 하고요.
예. 음.
일반적인 노동자들, 일반적인 업체들 뭐 해가지고 일거리 창출해 주려고 하는 집회입니다.
아, 아, 그러면 제가 그냥 쉽게 할게요, 지부장님.
예.
뭐, 노동자를 거니까 뭐 어쨌든 대변해서 여기 나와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맞습니다.
분위기가 여기 뭔가 조금 뭐 무섭기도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예.
이게 깃발들 흔히 볼 수 있는 게 아닌데, 이러고는 이제 뭐 한노총이 왔다 이렇게 이제 뭐 어떻게 보면 표식인가요?
그렇죠. 예.
네.
이게 뭐 저희들이 그냥 차량만 돼가지고는 모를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 깃발이나 핌으로써 투쟁심도 더 어?
예. 음.
상승되고.
제 느낌에는 우리가 왔다 딱 이 느낌인데 <laughs> 아, 맞, 맞죠?
<laughs> 이게 맞, 예, 맞습니다.
자꾸 예, 표현을 너무 멋지게 하셔가지고. 근데 지금 첫 새벽부터 나왔는데 몇 시부터 움직이시는 거예요, 이런?
<coughs> 보통 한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 사이에 차량들 진열, 어, 정리돼 있고, 그리고 나서 평균적으로 일곱 시부터 집회 시작합니다.
음. 건설 쪽은 원래 또 첫 새벽부터 움직이시잖아요, 그죠?
그렇죠.
다.
예, 예.
아유, 고생하시겠네요. 예.
현장이 보통 일곱 시 작업 시작이기 때문에 저희들도 똑같이 노동자들이랑 똑같이 그 시간 맞춰가지고.
예. 뭐 아침 먹고 나오셨어요?
아닙니다. 조금 있다가 이제 도시락 준비돼 있어가지고.
<laughs> 예. 어, 예, 또, 예.
예.
일단 뭐 먹어야 힘이 나니까, 그죠?
예, 맞습니다. 예.
뭐 한번 뭐 움직이시죠, 그 지부장님.
예.
아,
요렇게 지금 아침 도시락 준비돼 있어가지고.
어, 아니, 좀, 참, 저 한번 예, 또 한국 사람은 밥심이야.
아, 예, 예. 예.
뭘 해도 이렇게 밥을 든든히 먹어야 뭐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예.
그잖아요, 지부장님.
예.
아, 이제 또, 예.
식사 안 하셨으면 어떻게 같이.
<laughs> 아, 예. 좀 이따가 드실 때.
예. 예, 예, 예.
아, 지부장님, 그러면 뭐 오늘 이렇게 나오신 분이 꽤 되시는 것 같은데 몇 명 정도 오늘은 나오신 거예요?
예. 예. 오늘 한 스무 명 정도, 예, 나와 있습니다.
스무 명. 이게 많이 나오신 거예요? 아니면 뭐
아닙니다요. 적게 나온 겁니다.
그럼 진짜 많이 나올 땐 지부장님 뭐 큰 뭔가 일이다 했을 때는
그렇게. 예. 그때는 총동원 내려가지고 거의 뭐 한 이삼백 명도 오고 뭐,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삼백 명이요? 와, 삼백 명이 이렇게 모이면은 굉장히 또 세 보이겠네요. 그죠?
그렇죠.
체격들이 장난 아닌데 다 운동하신 분들이신가요?
저는 운동선수 출신이고요.
예.
예, 저는 학창 시절 때, 예, 운동선수 출신이고, 예, 저 유도했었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전 유도했었고, 어, 일반적으로 운동했던 동지들도 있고, 또는 그냥 일반 노동자 출신들도 있고.
아, 또 옛날 생각나게 제가. 아, 아. 아, 이게 꼭 뭐 힘을 써서가 아니라 아무래도 이게 좀, 좀, 뭐, 위, 위험하다 그래야 되나? 그럴 수도 있어서 그런가요?
아, 그런 거는 없습니다.
아.
예, 일반적으로 현장이랑 뭐 막 몸싸움을 하거나 뭐하고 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타 노조들이랑 현장에서 이 일 때문에 이 대화가 좀 안 될 때, 예를 들어서 뭐, 예, 그랬을 때는 약간의 뭐 몸싸움도 있거나 뭐 할 수는 있는데, 그런 일은 거의 희박합니다.
아니, 대화가 안 될 때 안 돼. 저기, 이거, 파이터들이 하는. 어.
이제 조금 있다가 약간의 오해하실 수 있는 부분이, 음악 방송을 한 일, 이 분 정도는 엄청 크게 틉니다요.
아.
예, 사람들이 깜짝 놀랄 정도로 엄청 틀어가지고 현장에다가 음악으로서 우리 노총에서 나왔다라는 걸 알리고 뭐하고 하는 의미로 일, 이 분 정도 그렇게 틀어놓고.
우리가 왔다! 막 그런 거네요.
그렇죠. 예.
어, 여기 보니까 또 식사를 맛있게 하고 계신데, 뭐 이게 정말 먹어야 또 한국 사람 밥심으로 일하니까 지금.
<laughs> 예, 식사. 저는 저 육진수 씨한테 이야기 좀 하고 싶은 게, 예, 저희 노조라고 표현을 하면은 강성인이 뭐하니 해가지고 약간의 좀 안 좋은 이미지도 사실은 좀 많으시거든요.
예, 아, 예, 뭐, 아, 예, 뭐가 좀 뭐, 예.
근데 기본적으로 보시다시피 저희들도 일거리 창출하려고 하는 개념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아침을 먹거나 뭐하고 하면서 준비를 하는 때문에 힘든 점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조금은 일반적인 시민분들도 좀 알아주셨으면 하는 게 또 저희 바람이고, 예.
음, 어, 아, 예, 충분히, 충분히 저는 지금도 느끼고 있어요. 오늘도 좀 쌀쌀한 날씨인데 이게 진짜 너무 고생하시는 것 같다, 아침부터.
예.
아,
형, 이제 제가 왜 여기 끌고 왔는지 알겠죠?
아, 왜 왔는데 난 아직도 모르겠어. 왜?
어떤 일을 하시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아, 어, 나도 요, 여기 왔을 때 처음에는 조금 당황스러웠는데 내가 그냥 뭐 뉴스에서 티비에서 봤던 모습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 있다. 음악 들으니까 뭔가 뭐 약간 이 가슴이 막 후끈후끈하다.
어, 가입하시려고요?
야, 형이, 아, 형이, 형이 무도인인데 뭐 이게 지부장님 뭐 모든 공사할 때 이런 거를 표시해놔야 되는 거죠, 이렇게.
공사 안내 표지판 이런 것들 보면 여기에 공사가 이제 몇 시부터 몇 시 뭐 진행한다 라는 부분들이 적혀 있어요. 여기는 지금 도심지니까 한 여덟 시 정도 시작인데 일곱 시에 일을 시작한다 이러면 안전상 어?
아,
정지시켜 가지고 여덟 시부터 작업하라고 이야기도 해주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이 공사를 하기 위한 안전부터 모든 걸 그냥 다 그냥 체크를 해야 되시는 거네요.
아, 그럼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건설이 이런 말 있잖아요. 건설이 잘 돼야 먹고 사는 사람들이 그 파생된 분들이 많다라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건설 경기가 살아야 저희 나라 경제가 발전할 수 있는 거지.
네.
왜냐면 이 건설 현장에 여-, 수백 개의 협력업체가 들어와서 하나의 아파트를 만드는 건데, 그러면 거기에 소속돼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친구들도 이제 타일한 친구, 에어컨부터 다 했는데 다 이 안에서 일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잖아요.
아, 예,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좀 걱정이시겠어요.
예, 예, 많이 걱정됩니다.
어, 그리고 요즘에 보면은 한국인 분들보다 이 외국인 근로자들이 정말 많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부분?
그게, 아, 그게 참 민감한 부분인데, 예, 이제는 중국 분들도 거의 우리나라 분들이랑 일을 단가 수준들이 거의 비슷해졌기 때문에 이게 동남아 쪽, 뭐, 저기 해가지고 하는 분들도 많죠.
예. 아, 민감한 부분. 예. 어, 더, 더 이제 더 싸신 분으로 나라로 막 가다 보면 이제 뭐 나중에는 <laughs> 어떻게 뭐 알래스카나 아프리카에서도 오는 거 아닌가 싶다 진짜.
그렇죠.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현장에서는 동남아 분들보다는 또 우즈벡이나 이쪽 분들도 많이 와서 일을 하세요.
아,
왜 그러냐면 그분들이 러시아 쪽 이분들이 힘이 좋으니까 물건들 들거나 뭐하고 할 때는 또 예, 러시아 쪽 사람들 위주로 해가지고.
예. 아, 힘세고 싸고.
그렇죠. 그리고 잡일이나 뭐하고 해서 하는 분들은 또 동남아 쪽 사람들이 와서 지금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근데 한편으론 이게 좀 마음 아픈 일이네요.
아, 그렇죠.
한국 분들이 일자리가 줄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나는 한국 분들이 대한민국이 잘 사니까 좀 힘든 일을 기피하는지 알았거든. 근데 진짜 또 현장에서 새롭게 알게 된 거예요, 오늘. 아, 예.
이제 예, 집회 시작합니다.
갑자기 뭘.
어, 이열, 이열. 어,
그냥 나와요.
알았어.
형, 왜 가서 구호제창 하시려고?
아니, 뭐 알아야지, 난.
구호제창 한번 하고, 어, 오늘 집회 목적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승리와 목적 달성을 위하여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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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아, 제가 이제 새벽부터 이제 어, 지, 지부장님을 좀 쫓아다니다 보니까 오늘 많은 것도 좀 알게 됐고, 어, 저도 좀 오해가 많이 풀렸어요.
예, 예.
그 선입견이랄까 조금 많이 풀린 게 있는데, 정식으로 한번 제가 좀 한번 소개를 먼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뭐 이게 지금 몇 살이시고 좀 뭐 아빠신지 뭐 이런 좀 개인 한번 소개해 주세요.
예. 예. 아.
예.
칠십일 년 돼지띠고 올해 쉰다섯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만으로 따지면 쉰셋이라고 해야 되나?
예, 좀 너무 줄이시려고 하지 말고. <laughs> 아, 예, 그냥, 예, 예.
<laughs> 그리고 세 아이의 아빠고, 예.
아, 아. 그러니까 형은 현장에서 오늘 느낀 게 아까 밥 먹는 모습 이런 거 보니까 짠하더라고, 한편으로. 왜냐면 저는 그냥 정말 티비로밖에 이런 모습 못 보다 보니까 다 되게 강철 같은 <laughs> 사나이들로 봤어요.
아, 예.
아빠로서 또 직업이자 또 하, 하시는 일이신 거고.
그렇죠. <laughs>
음. 근데 제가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보통 분들은 뭔가 좀 과격하고 무서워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 한번 그거에 대해서 좀 오해하지 말아달라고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음.
예.
일반적으로 노조 이야기를 할 때 뭐 강성으로 대부분이 비치지 않습니까? 한노도 마찬가지, 또 민노도 마찬가지. 일반적인 매스컴에 보일 때는 전부 다 막 강성인 것처럼 실질적으로 비추는데 생존권이 걸려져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나와서는 그 이야기를 하는 게 남들이 봤을 때는 좀 세 보이고 뭐하고 하는 거지.
이 일반적으로 만나가지고 뭐하고 그럴 때는 어? 또 좋은 어? 그냥 동네 아저씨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이제 뭐 폭력적인 문화는 없는 거잖아요.
저희는 와가지고 사측이랑 몸싸움을 하거나 욕을 하거나 이러한 부분은 절대 없습니다. 그 현장 입구를 막거나 뭐, 어? 이 공사 현장에 작업을 하는 거 방해를 주거나 이러한 부분들은 절대로 없습니다.
그리고 제 얘기가 자꾸 데모라고 제가 얘기를 하는데,
정말 이 그 표현은 잘못되신 거고 집회입니다.
아,
집회.
옛날 사람인가? 데모.
아니, 데모는 약간 불법적인 느낌인데?
데모는 예, 맞습니다, 피디님.
예, 뭔, 뭔 차이예요, 그게 집에?
데모는 경찰서나 뭐한데 기본적으로 신고를 안 하고 그냥 자기들이 뭉쳐가지고 뭐하고 어, 으쌰으쌰 하는 게 데모고, 저희는 경찰서에 정식적으로 집회를 하겠다라고 집회 신고를 하고 법적인 절차를 제대로 받아가지고 집거 정해진 룰에서 하는 집회지 이 뭐 막 불법적으로 뭐 하는 집회는 아닙니다.
음. 아, 아. 그러니까 내가 너무 많은 걸 모르고 있었네. <laughs> 오늘 많이 좀.
지금 오늘 잘 오신 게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야 이놈 뭐 엑스엑스 하고 그냥 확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그래요? 아, 시끄러! 막 하고 막.
어, 예, 그런 분들도 있고 저희들이 체불 집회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요. 근데 체불 집회는 조금 더 세게 합니다.
음.
왜 그러냐면은 몇 개월 동안 못 받고 많은 금액들, 뭐 우스갯소리로 집 한 채 값 이상이 못 받는 경우도 있고 뭐하고 하거든요.
어.
그때는 육진수 씨가 본대로 조금 강하게 좀 하는 편입니다. 예, 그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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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합니다.
그냥 좋은 말로 안 듣는 분들이니까 여기까지 왔고, 그럴 땐 강하게.
그거는 예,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부장님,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요즘 같은 세상에도 그런 못된 놈들이 있어요?
많습니다요.
아, 많아요?
예, 진짜 많습니다.
<laughs> 아, 다음에 진짜 못된 놈 있으면 저한테 전화 한번 주세요.
그런 분들도 많습니다. 아, 예, 꼭 전화하겠습니다.
<laughs> 예, 저도, 아, 저도 이게 와, 갑자기 막 혈압이 오르는데, 여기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어, 노하우 좀 한번 주세요.
예. 예.
내가 지금 월급을 못 받고 있는데 <laughs> 딱 노하우 좀 한번 풀어주세요. 그냥 아주 도움되게.
제일로 쉬운 거는 돈을 안 주는 사람 집에 가서 그냥 알아두시면 됩니다.
어, 아, 그게,
예. 그러면 삼 일 안에 정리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게 최고인가요? 여지껏
그러면 차 한 잔 마시겠다 좋은 취지로 집에 들어가서 예, 그리고 그냥 거실 바닥에 눕는 게 돈 받기 최고입니다.
인사하러 왔다.
제가 꿀팁입니다. 꿀팁.
어, 이거 아시네.
예.
유튜브 각을 아셔요, 지금.
예.
아, 예. 저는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건데, 그것도 민노총이라고 있잖아요.
예, 있습니다.
어떤 관계인가요?
아니, 왜, 뭐, 어려운 말인가?
이게 뭐 서로 상생을 사실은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제 개인적인 의견은 색깔은 조금은 틀리다고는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는 있어요.
<laughs> 네. 하면 돼요.
근데 그 색깔이 어떻다라고는 말씀드리기는 조금 예, 민감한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뭐, 입장도 있으시니까.
예, 개인적인 민노나 한노에 대한 부분은 제가 개인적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아, 저는,
하지만 <laughs> 인터뷰상으로는 예, 좀 민감하기 때문에.
아, 저는 지부장님 뭐 추노 소리 들어가지고 뭐 그 추노 쪽으로, 민노 한노 좋지만 좀 추노로.
아, 예, 예, 예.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시, 해주시겠어요?
육진수 씨가 이렇게 오셔가지고 어, 좋은 취지로 또는 일반적인 시민들이 저희 노조가 나쁜 것만이 아닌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해 주셨으면 하는 게 제, 어, 조금이나마 좀 바람이고, 육진수 씨 유튜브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여기선, 예, 아, 우리 굿파이터즈, 육진수의 굿파이터즈 오늘 또 이 한국노총 이 경인지부장님, 아, 인천지부장님 뵀는데 오늘 어떻게 많은 것도 알게 되셨을 텐데 아무튼 여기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저희 굿파이터즈의 취지는 세상을 향해 열심히 싸우고 계시는 각 곳의 사람들, 인생 파이터들을 또 만나고 다니는 거거든요.
감사합니다. 인천지부입니다. 예, 예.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굿파이터즈!
파이팅!
화이팅!